교육협동조합 만들기. 어렵지 않아요. 우선 교육협동조합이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볼까요? 학생, 교직원, 지역 주민이 자발적으로 참여하여 학교 가게, 학생 문구, 직업교육 등과 같은 다양한 공익적 사업을 공동으로 소유하고 민주적으로 운영되는 사업체를 통하여 교육과 체험을 통해 교육 자치와 학생 중심 교육복지를 실현하는 조합을 의미합니다. 교육협동조합은 이러한 조건과 목적을 지니고 있다면 누구나 만들 수 있답니다. 교육협동조합이 무엇인지 알았다면 만드는 방법도 알아봐야겠죠? 스텝 1. 가장 먼저 할 일은 함께 협동조합을 시작할 친구를 모아야 해요. 최소 5명 이상 15명 내외로 학생, 교직원, 학부모, 지역 주민이라면 누구든지 가능합니다. 또 함께 만들어 나갈 협동조합에 대한 규칙을 함께 정해야 합니다. 스텝 2. 다음은 협동조합을 정식으로 만들기 위해서 조합의 방향과 규칙에 동의하는 친구를 더 모아야 합니다. 교육협동조합 같이 할 사람! 스텝 3. 이제 설립 동의자들이 다 함께 모여 정관 승인, 임원 선출 등을 위한 첫 회의를 열어야 해요. 참! 창립총회를 열기 7일 전에 설립 동의자들에게 총회 개최를 알리는 것은 필수! 총회는 설립 동의자 과반수가 출석해야 하고 출석자의 3분의 2 이상이 찬성해야만 협동조합의 설립이 결정됩니다. 이때 회의 내용 작성 잊지 마세요. 스텝 4. 총회에서 결정한 설립인가 서류를 교육부에 제출하면 1차 준비 끝! 여기서 중요한 한 가지. 협동조합의 모든 것은 조합원들이 함께 고민하고 토론하며 결정합니다. 그리고 조합원은 누구든지 한 사람이 한 표를 가지고 투표합니다. 즉, 모든 조합원이 수평적이고 동등한 관계여야만 해요. 그런데 의견은 어떻게 모으나요? 회의에는 상시적인 회의뿐 아니라 총회, 이사회, 운영위원회가 있는데요. 총회는 모든 회의를 총괄하는 회의로 모든 조합원들이 참여합니다. 최소 1년에 한 번 이상 열도록 되어 있어요. 임원 교체나 중요한 의사결정은 반드시 총회에서 결정해야 합니다. 이사회는 신속하게 결정해야 하거나 총회에 올릴 회의 안건을 만들고 다듬을 때 조합의 대표성을 가지는 임원들이 모여서 하는 회의입니다.
운영위원회는 조합원들의 관심사에 따라 홍보나 조직, 재정 등 다양한 운영위원회가 만들어지는데요. 운영위원회가 일상적으로 활동하면서 회원들의 의견이 잘 수렴되도록 소통하는 역할을 합니다. 회의 어렵지 않아요. 자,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진짜 사업을 하려면 돈이 필요하겠죠? 조합원들이 돈을 협동조합 이사장에게 납입하면 됩니다. 그리고 등기소에서 법인 설립 등기, 세무서에서 사업자 등록을 마치면 교육협동조합 설립을 위한 모든 절차가 완료! 짜잔! 교육협동조합 만들기 어렵지 않죠? 우리 함께 민주적으로! 자, 이제 사업 시작! 협동조합 고고고! 교육협동조합의 교육적 가치. 학교협동조합에서는 무엇을 결정하든 특정한 누군가의 의견만으로 결정하지 않습니다. 공동소유, 공동결정, 공동의 책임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결정하면서 자치능력, 협업능력을 키웁니다. 또 교육협동조합을 통해 사회적 기업가 정신을 키웁니다. 교육협동조합의 사회경제적 가치. 세상은 함께 살아가는 곳입니다. 우리가 있어 내가 존재하지요. 미처 함께하지 못한 친구들, 돌보지 못한 곳을 살피면서 교육복지를 높이고 그 활동을 지역과 함께하면서 학교와 지역이 사회 경제적 공동체로 성장합니다. 교육자치 실현, 참여와 소통, 삶의 역량을 키우는 가치의 가치. 경기교육협동조합과 함께해요.